진짜 다음날 피똥 쌌어.
아, 먹는데 그런 얘기하면 어떡해요. 아.
괜찮아요. 저도 그래 이겼거든요.
네, 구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은 좀 챌린지거든요. 특이한 음식이 많이 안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매운 거를 잘 드신다고 하시고 제가 매운 거를 이제 드시는 걸 봤으니까 제가 아는 집 중에 제일 매운 집, 거의 엽떡, 엽기 떡볶이 매운맛급.
일단은 궁금해요.
네.
얼마나 매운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네, 그러면은 따라오시죠.
네. 네.
이쪽으로 가시죠. 예.
알겠습니다.
와, 움직인다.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도망가요, 도망가요.
<laughs> 아, 아, 너무.
<laughs> 좋아요?
아, 구잘님 매운 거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제 진짜 매운 낙지 볶음집에 왔거든요. 모셔왔어요. 정말 매워요. 저 이거 먹고 울었어요.
그래요? 아이, 거짓말하지 마요.
야, 진짜 울어요.
왜 울어요?
머리에 땀구멍이 막 열리더라고요. 또 잘 드신다니까
너 낙지 좋아하세요?
없어도 못 먹죠. 비싸가지고.
낙지가 비싼...
또 혼자 사니까 뭐 낙지를 먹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그렇죠. 혼자서는 맞아요. 어디 가서 막 먹기는 누군가랑 함께 가서 먹어야 되는데
그쵸, 예, 맞아요. 집에서 뭐 산낙지를 갑자기 잡아다가 먹을 수도 없고. <laughs> 네, 그래가지고.
산낙지 못 잡으실걸?
저요?
어디, 아이, 믿을 수, 못 믿어요, 저는.
봤어요, 저. 저 잡아봤어요. 밤에 라이트 켜고 하면은 낙지가 보여요. 조그마하고. 네.
어디서, 고향이 어디죠?
고향이요?
네.
서울이요.
<laughs>
<laughs> 아, 너무 기름이 너무 있어서.
맛있는데? 이 정도면. 음.
이따가 여기 이제 어느 정도 드시고 밥을 볶아서, 네, 볶음밥 좋아하세요?
음. 어, 맛있어.
음,
이렇게 볶을 때 최고다.
아, 그쵸. 약간 눌러가지고.
심지어 감자탕도 먹고 나서 남을 때는 볶으면 진짜 맛있잖아.
네, 맞아요. 네, 감자탕, 곱창.
음. 맛있는데?
진짜 거의 우즈벡에서는 매운 걸 안 드셨으니까 스무 살 이후로 거의 드신 거죠.
음.
열아홉 살, 스무 살 때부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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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렇게 잘 드실 수가 있나? 저는 여기 와서 헥거리면서 물만 드시다 가실 줄 알았거든요.
유전적인 것 같아. 우리 아버지는 매운 거 진짜 잘 드셔.
네, 정말에 고추 드신다고.
네, 고추 드셔가지고.
이게 진짜 제 인생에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매운 것 중에 하나예요. 제가 막, 예, 그래가지고, 아, 이 정도면은, 아, 일반인이 먹기에도 매울 거예요.
아, 그, 매운 거 못 드신다고 하셨잖아요.
제가 좀 못 먹는 편이긴 하지만 신라면 정도는 충분히 먹거든요.
음. 신라면 안 매워. 신라면 매워요? 안 매워. 봐봐요. 안 맵다니까.
아, 그럼 제가 평균 이하인 건가요?
음.
아, 이, 지금 세 명 있는데 여기서 제가 꼴등인, 아, 너무 자존심 상하네.
뭐 드시는 거야? 대신 술은 우리보다 잘 드시잖아.
와인을 한 번에 몇 병 드세요?
어우, 미쳤어. 와인 어떻게 하면 너무 좋아요?
아, 저희 맨날 근데 술 얘기만 하는 것 같아요. 맨날 제가 안주만, 안주거리인가요, 이게? 저는 밥이라고 보거든요. 오늘 메뉴 첫 끼는.
아니, 이건 빨리. 맞아.
그렇죠?
음.
근데 저한테는 안주거리라는 거. <laughs>
솔직히 안주는 된장찌개도 먹어도 안주야. 술 먹는 사람들한테는 바, 빵도 안주예요.
네, 맞아요.
맞죠?
예, 저는 피, 예, 피자에도 소스 먹거든요.
빵에서도 먹을 수 있죠. 맞아요.
예.
음.
안 매우세요, 아직도? 이렇게 드셨는데? 이제 좀 올라오죠?
안 매워. 아니, 안 매워.
아, 진짜요?
그냥 땀도 안 나잖아. 너, 너 원래 아무리 매운 거 먹어도 땀 안 나요. 응.
아, 타고난 체질.
그거 타고난 건가? 한국어는 제일 매운 음식이 뭘까요?
네. 엽기 떡볶이 매운맛이라고 같이 알바를 하던 누나가 먹자고 해서 먹었어요.
음.
너무 맛있다는 거예요. 맵기도 매운데 너무 맛있대요.
음.
저는 그거 하나 먹고 알바 조퇴했어요. 정피님, 엽기 떡볶이 매운맛 먹어봤어요?
먹어봤어.
아, 어떠셨어요?
저 진짜 다음날 피똥 쌌어.
아, 먹는데 그런 얘기하면 어떡해요. 아,
괜찮아요. 저도 그래 얘기했거든요. 근데 매운 거 먹으면 살이 빠진다고 하던데. 진짠가? 맞죠? 그런 얘기 있던데. 매운 거는 먹으면 자극을 줘서 살 안 찐다고.
네. 네, 칼로리 소모가 빠르다고.
맞아요. 근데 대신 위에 안 좋으니까.
네. 위 안 좋은 건 제가 많이 하죠. 술도 먹고.
제가 술 안 먹는 지 지금 한 일주일 됐던 것 같은데.
오. 근데 프랑스에 제가 놀러 갔을 때 프랑스 친구를 사귀었는데 프랑스는 그냥 와인을 병째 들고 먹는다고 하던데요.
네.
그 친구가 그랬어요.
그래요? 저도 프랑스 갔을 때 그냥 사람들이 점심에도 한 잔씩은 먹더라고요, 밥이랑.
예. 예, 맞아요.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저도 한 점심 먹으면서 저녁 먹으면서 한 잔씩 이렇게 했거든요.
음, 네.
남미 갈 때도 그렇고 와인 일단 와인 많이 파는 나라에서 많이 하죠. 그리고 한 병은 한 병 먹으면 아파 머리. 그 먹을 수는 있는데 살짝 다음 날은 조금 힘들긴 해요.
네. 음,
한 반병까지 먹으면, 그러니까 한 병 둘이 먹으면 딱 적당해요.
음,
기분도 좋고 다음날에 아프지도 않고 딱 맛있는 요리랑 좋은 대화랑 딱.
네.
이제 어느 정도 지금 밥이 땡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밥을 한번 볶을까요? 그럼 같이 따로 이렇게 먹을 수 있으니까 그럼 맛있을 것 같아요.
말씀드릴게요. 어, 어. 네, 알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어우, 맛있겠다. 아우, 맛있겠다. 전 치즈도 좋아하거든요.
음, 저는 낙지 막 이런 볶음밥 먹을 때 주 메뉴보다 곱창도 그렇고 감자탕도 그렇고 국물이나 이런 것보다 볶음밥 먹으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음.
<laughs> 그거는 이제 진짜 볶음밥을 먹기 위한, 배를 채우기 위한.
맞아요. 맞아요. 근데 치즈랑 맛있죠.
음, 맛있어. 음,
저는 오늘, 아, 오늘은 제가 기대를 많이 했는데, 왜냐면 제가 계속 성공했잖아요. 안 드셔보신 음식을 모시고 다녔으니까.
음,
근데 매운 거에서는 제가 또 졌네요. 오랜만에. 아, 그러면 다음에는 제가 진짜 안 드셔보신 거, 저도 안 먹어본 걸로.
아유,
<laughs> 어, 너무 맛있게 드신 거 아니에요?
배고파. 점심시간이라 배고파요. 음, 맛있어.
어. 아, 구잘님, 아, 매운 걸 너무 잘 드셔가지고, 아, 저도 아까 전에 한 입 먹었더니 저는 머리에 땀구멍이, 네.
네. 네. 아유, 옆에 피디님이 안 맵죠?
네.
안 매워요.
봐봐요. 내 봤을 때는 아예 못, 못 드시는 거라서 그런 거예요.
아, 참. <laughs> 아, 자존심 상해. 아.
아니, 자존심 상한 거 아니고 진짜로 뭐 못 먹는 사람들 못 먹더라고요. 내 주변에서 보면 그냥 못 드시는 거는 못 드시는 거죠.
음. 음.
저는 그냥 원래 매운 거 좋아하고 맵, 진짜 맵게 느끼는 거는 되게 어려워요.
음.
그래서 그냥 오늘 그냥 좀 그냥 맛있게 먹고 가는 거죠.
아.
<laughs> 저한테 그냥 아, 한 끼 먹었네.
이러면 안 되는데.
한 끼 먹었어요.
그러면 진짜 저한테는 이제 무기가 딱 두 개 남았거든요.
네.
다음번에는 그 무기 하나를 꺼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대할게요. 다음에 봐요.